돈이면 전부 해결될 줄 알았더냐. 천하의 부를 갖게 된다고 모든 행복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돈이라는 것은 불행을 막아줄 수는 있고 돈이 있으면 불편을 막아 삶을 좀 더 윤택하게 영위할 수 있다. 하지만 돈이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돈이면 무조건적인 행복을 가져다 줄 것으로 생각한다. 오늘 내가 겪었던 일이다. 저녁 무렵에 숲속을 거닐다가 우연히 울음소리를 들었다. 숨이 넘어갈 듯 울어대고 참새처럼 수없이 팔틀 피고 있었다. 마치 송곳으로 뼈를 찌르는 듯 방망이로 심장을 두들기듯 매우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울음이었다. 어린아이는 금방이라도 목숨이 끊어질 듯한 모습이었다. 내가 왜 그렇게 우느냐고 물어보았다. 나무 아래서 밤 한 통을 주었는데 다른 이가 빼앗아 갔다고 한다. 아, 세상에 이 아이처럼 울지 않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는가. 저 벼슬을 잃고 권세를 잃은 사람들, 재화를 손에 본 사람들과 자손을 잃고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른 사람들, 재화를 불리려다가 큰 돈을 날린 사람들 모두 이에 해당될 것이다. 하지만 달관된 경지에서 이들을 지켜본다면 다 밤 한톨에 울고 웃고 있는 것일 것이다. 젊을 때는 돈을 버느라 가족들을 소외시키게 된다. 대부분 학업에 정진하고 나면 사회에 나와 자신의 업을 갖게 된다. 업을 통해서 돈을 벌면서 더 많은 돈을 벌고 가족을 먹여 살리는데 집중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아이가 커가는 모습을 볼 수 없게 된다. 돈을 통해서 아이에게 행복과 빈자리를 채워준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아이들이 필요한 것은 돈보다 부모의 관심과 사랑이다. 젊은 시절 패기와 열정으로 돈을 버는 것에 너무 집중하면 나이가 들어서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다. 돈이 있어도 부부가 사이가 좋지 않으면 업에 돌아와서도 싸운 일에 집중하게 되고 신경이 쓰인다. 하지만 부부가 화목하고 다정하면 일하는 내내 즐겁고 행복하다. 나는 부모가 죽고 나서 서로 재산을 갖겠다고 다투는 모습을 자주 봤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가족인데 사람이 돈에 눈이 멀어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다. 가험안사성의 교훈을 잃지 말거라. 아이에게 사랑을 주고 아내에게 사랑을 주면 행복과 돈은 너를 따라오게 될 것이다. 너의 품에는 아내와 사랑스러운 아들, 딸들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을 곁에 두고 돈을 향해 뛰게 되면 넘어졌을 때 사랑하는 사람들을 놓치게 된다. 천천히 여유를 갖고 걸으면 세상에 존재하는 아름다운 것들을 만끽할 수 있을 것이다.